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 요즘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에 관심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번 영상은 바쁜 현대인에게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다이어트 방법 중 하나인 간헐적 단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헐적 단식이란 식이요법의 일종으로 식사와 단식을 정기적으로 반복하여 일정 수준 이상의 공복 시간을 유지하도록 임의적으로 시간을 조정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몸은 음식물 섭취로 인해 생기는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단식의 시간 동안 식사를 하지 않아서 몸속에 포도당이 없다면 축적되어 있는 지방을 바로 꺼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체지방 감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즉, 간헐적 단식의 가장 큰 효과는 지방을 잘 쓰지 않던 몸을 지방을 잘 쓰는 몸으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체내에 음식이 들어오면 혈당이 높아지고 높아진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인슐린이란 음식에서 나온 포도당을 각 체내 세포로 보내 에너지로 사용하고 남은 포도당을 간과 근육의 글리코겐으로 바꾸어 저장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는데, 인슐린 저항성이란 체내에서 인슐린을 정상적으로 분비해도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이 생겨 포도당이 제대로 인체에 흡수되지 못하고 정상적인 혈당 조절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체내에서는 여전히 높아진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 분비량을 계속 늘리게 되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되어 인슐린을 아무리 많이 만들어내도 포도당이 세포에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지방 형태로 몸에 축적되어 결과적으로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간헐적 단식은 인슐린 분비를 억제시켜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간헐적 단식의 방법으로는 십육 대 팔, 이십삼 대 일, 오 대 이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십육 대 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중에 수면 시간 포함 열여섯 시간 동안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여덟 시간 안에 음식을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아홉 시에 식사를 한 경우 오후 다섯 시 이후에는 식사를 하지 않는 거죠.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춰 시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공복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음식을 섭취하는지도 중요한데요. 과도하게 라면, 피자, 치킨과 같은 열량이 높은 음식들을 섭취한다면 큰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건강한 체중 감량의 효과를 위해서는 적당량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들로 구성하여 균형 잡힌 식단으로 클린하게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단식 시간 동안 음식으로부터 수분 섭취의 기회가 줄어들고 공복감이 느껴질 수 있으므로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식단만 하는 다이어트는 근육의 손실이 일어나 기초 대사량이 떨어질 수 있고 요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체지방 감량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적당한 근력 운동도 함께 병행하시길 바랍니다.